그런 거 안 써봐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구나? 전화 한 통하면 그냥 와. 내 나이 오칠, 오팔 년 개띠다.
빠루단 팔십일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캠 언제 까냐?
빠루단 팔십일 님 감사합니다. 캠 안 깐다. 캠 타령할 거면 역캠 가라. 돈이 있는데 캐릭이 왜 그따구냐? 응? 니 캐릭 보고 얘기해라 이 새끼야. 혀가 짧아가지고 반말밖에 못해. 어, 왕따야. 놀아줘 얘들아. 현실에서는 이렇게 안 하지, 방송에서처럼. 정은 하트하트 <laughs> 감사. 별풍선 한 개. 어, 스켓이 왔어. <laughs> 당기 오빠 빡쳤어. 미안해. 어제는 진짜 어그로가 없었거든. 내 방에. 너무 착한 사람들밖에 없는 거야. 어. <laughs> 당기 오빠 또 왔어. <laughs> 스켓이 유튜브에 유튜브.
스캣이 내 방송에 저걸로 초대해야겠다. 막피 캐릭 추천? 그런 건 알아서 하는 거지. 추천 따윈 하지 않겠어. 자기가 하고 싶은 걸로 하면 돼. 인생 뭐 있어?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거지. 전사가 제일 좋은 거보다 그냥 센 캐릭이 제일 좋아. 센 게. 비싼 게 제일 좋아. 어, 듣기 싫은 애들 그냥 다 꺼지라고 해야겠다. 너도 꺼져. 다 꺼져. 담배가 뭐야? 나 담배 안 피는데? 맞아, 턴이 있어야 돼. 내가 다 내보냈어. 야, 구섭 강정은 짝퉁이야. 관종이야, 걔. 뭐야. 나인 척하는 애들 진짜 뭐야. 어저께도 겁나 웃겼어. 남자 강정은. 개웃겨. 내 방 와가지고 방송을 할 거면 말을 해야지 이지랄하고 있던데. 내가 사칭범이라고 막 뭐라 했거든.
얘들아, 너는 안 졸려워? 야, 얘도 침 뱉네. 나만 침 뱉는 게 아니네. 나 이제 방송 끌려고. 나 내일 또 아침에 일찍 일하러 가야 돼. 여러분들 제 방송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일 졸라 많이 해. 일 졸라 많이 해요. 오늘 겁나 많이 죽었어. 무복 다섯 개 다 쓰고 한 번 죽었고 오늘 막피도 엄청 많이 했어요. 약해서 많이 해서 전 이제 오늘은 방송 끄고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분 너무 감사해요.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. 다시 보기 남겨놓을 테니까 방송 봐보세요. 여러분 모두 good night. 잘 자요. 바이.